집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수산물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. 새벽 세 시부터 일을 시작해야 했죠. 그래서 회사에서 조금이라도 가까운 집을 찾고 있었어요. 근처 슈퍼에 들렀다가 돌아가는 길, 전봇대에 붙은 입주자 모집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보증금 사례금 없음, 월 이만 오천 엔. 게다가 회사에서도 아주 가까웠습니다. 망설임 없이 바로 전화를 걸었죠. 몇 번 신호음이 가더니 갑자기 끊겨버렸습니다. 고개를 갸웃하는 순간 휴대폰 화면에 뜬 건 방금 전 그 집주인의 번호. 여보세요. 광고지 보고 전화드렸는데요.
그러세요. 그럼 집 보러 오실래요? 언제가 좋으세요?
친절한 중년 남성의 목소리에 안심이 되었습니다. 다음 주 일요일에 집을 보러 가기로 약속했죠. 그런데 그날 밤 극심한 복통으로 구급차에 실려갔습니다. 진단은 급성 위장염. 한 달 동안 입원해야 했죠. 회사에도 알렸지만 작은 회사였기에 바로 해고되었습니다. 입원한 지 일주일쯤 집에 두고 온 휴대폰이 신경 쓰여서 엄마에게 부탁해 병원으로 가져오게 했습니다. 그리고 켜진 화면에 나타난 건 부재중 전화 서른 건, 거의 전부 집주인의 번호였습니다.
땡땡씨, 어떻게 된 겁니까? 좋은 집이니까 빨리 오세요.
라는 등의 엄청난 양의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. 입원으로 약속을 어긴 건 내 잘못이었지만 이건 조금 이상했습니다. 그래도 예의상 전화를 걸었죠. 저 입원을 해서요. 게다가 회사도 퇴직하게 돼서.
그러셨군요. 그러면 퇴원하는 대로 집 보러 와 주세요.
아니, 이제 집을 구할 필요가 없다니까요.
그래도 정말 좋은 집이니까요.
아무리 거절해도 그는 계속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한밤중에도 수신 거부를 해도 다른 번호로. 그만 좀 하세요!
보기만 해도 되니까 한 번만 집을 보러 와 주세요.
결국 그의 끈질김에 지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그 주소로 향했죠. 생각보다 아파트는 깨끗했습니다.
얼마 안 되지만 교통비입니다.
봉투 안엔 만 엔이 들어있었습니다. 집은 넓고 깨끗했고 구두도 멋졌습니다. 그런데
돈은 됐으니 그냥 여기서 살아주세요.
네.
여기서 살. 아, 죄. 요.
그 순간 그의 뒤에 젖은 머리, 검게 변한 피부, 흰 옷, 그리고 눈과 코가 없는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. 그녀가 다가왔습니다. 한 걸음 또 한 걸음.
같이.
나는 절규하며 뛰쳐나왔습니다. 그리고 집 안에서 울려 퍼진 건 미친 듯한 웃음소리. 한시라도 빨리 이 장소에서 멀어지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우연히 지나가던 택시를 하나 잡아탔습니다.
어느 병원으로 모실까요?
네, 네, 병원이요.
택시보단 구급차를 부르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?
네, 왜요?
피투성이 여자아이 업고 계시잖아요.
그 뒤로 알아보니 그 집은 다른 부동산에 월 육만 엔, 보증금 육만 엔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. 그 번호로 다시 전화해봤지만 다른 사람이 받았습니다.
장난 전화 작작해.
어이가 없어서 전에 그 번호로 집주인이 남긴 음성 메시지를 들어봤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들어도 집주인의 목소리는 없었습니다. 대신 속삭이는 소리만 들렸습니다.
여기. 빨리 와. 같이 살자.